밀베서부터 올라와갖고 애들도 많은데. 아, 일단 우리 뭉쳐있어. 또 혼자 있다 잘리지 말고.
제 옆집에 이웃집이 있는데.
야, 혼자 떨어졌잖아. 뭉쳐다녀, 뭉쳐다녀.
보트 타고 갈까요, 밀베까지?
아니요.
보트가 있긴 있어요?
<laughs> 몰라요.
기름통도, 기름통도 이빠이 챙겨야 돼, 우리.
아, 이거 발소리가 옆집에 나는데. 무서워.
한 명 정도는 나올 때가 되는데.
와, 트레 있어.
아, 내 쪽 건물 일 층에서 대기 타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씨, 무서운데?
음, 집에 있네.
강북 뒤쪽에 차 있지 않나?
음.
그쪽 차 나와.
그래도 거기
그거 갖고, 그거 갖고 가야 돼.
제가 아오따님 쪽으로 갈까요?
아니야?
아, 야아따님이 이쪽으로 와야죠.
저는 뭐 죽으면 죽은 목숨이.
아, 템 왜 이렇게 거지같이 나오냐.
씨, 아파트 털었는데, 와, 씨, 이거밖에 안 나와?
아, 이거 빨리 교환하고 싶어. 아, 원래?
아니면은 차 네, 차를 네 개를 구해서 한 번에 넘어가자. 복불복으로 남은 사람만 살아남기. 아, 차 소리 들리는데? 애니 방향?
응,
아파트 쪽으로 간다.
응.
섰다. 아니다.
<clears throat>
섰나? 선 거 같은데?
여기 섰다, 여기 섰다, 여기 섰다. 여기, 여기. 법원 쪽.
어, 가방이 없냐.
여기 에이케이 있다.
아, 가방이 없네. 연료통 많은데.
아, 잠만. 님들 열심히 하는 거 어때요?
왜요? 오뎅 나왔어?
사십팔 배율, 사십팔 배율 오백 나왔어.
아니, 그거고 나발이고 지금 여기 있는 애들 끝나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얘 지금 여기 섰는데, 레토나.
오백 나왔는데 허무하게 죽기 싫어.
잠깐만, 내가 레토나 갖고 튈까? 그쪽으로?
음, 보고 있을 확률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몇 명 내렸어? 갑니다.
교전 시작. 일단 내가 어그로 끌었어.
아,
어, 지연.
어, 네트워크, 네트워크 지연.
네트워크.
어, 차라리, 차라리 이렇게 되라.
서퍼?
서폭이면 좋겠다.
어디쯤 있어요? 쉬운
여기 노란 핀, 파란 핀 찍어놓은데.
파란핑?
예. 여기 지금 다, 반파티 다 있어.
아, 여기 레, 레토나 여기 있, 있구나.
그거 퍼, 터뜨릴 수 있어요?
바퀴?
예. 그냥 물귀신하게. <laughs> 다 죽는 거야. 나도 아닌 못 나가.
레타오 쪽에 한 명 붙었다.
응? 어? 갔다.
아, 레토나, 레토나 차 뺀다. 한 명, 한 명 타던데? 붙는다. 타고 가는데? 한 명 더 붙었어, 레토나 쪽에.
아, 스키 여기 있다.
네.
오케이. 하나 컷.
두 명, 한 명 더 있던데? 한 명 그, 아니요, 노란 그거, 법원 거, 법원, 법원 건물 쪽에 붙었는데?
몰라, 이제 오겠지. 건님, 거기에 레토나 있어요.
어, 차 소리 방.
쟤 버린다. 쟤 버린다. 버렸다, 버렸다. <laughs>
어, 섰는데?
아니요, 멈췄어요, 멈췄어. 움직인다.
두 명 내렸어요?
몰라, 나 한 명 잘랐어.
못 봤어요.
한 명밖에 못 봤는데?
계속 도는데요, 근데?
애들 덜 왔나, 아직?
갈, 갈까 말까 고민 중인가?
어, 저기 다시 했다.
어, 우리 다시 가자.
어, 다시 있네.
이거 시체 어디 있어요? 시체 좀 먹고 싶은데.
아, 씨, 제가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요?
먹을 거 없어.
다시 그쪽으로 가져갈까요? 아니면 일로 오실래요?
아, 제가 그쪽으로 갈게요. 그쪽으로 갈게요. 우리 지금 바로 가야 돼. 나 연료통 하나 챙겨놨어.
가방이 작아가지고. 숨어있어야겠다, 누구 오면 쏘게.
하, 자동 달리기 해야지.
칠 탄 스물아홉 발밖에 없어.
이거, 뒤집편이면 끝난다.
그러니까 내가 운전해. 아무도 믿을 수 없어.
과연.
바로 왔네. 어, 연료 좀 중상이에요.
괜찮아, 저 연료통 하나 있어.
와, 갈 길 진짜 멀다. <laughs>
안전한 길로 갑시다. 저, 자기,
네.
네, 안전한 길로 갈게.
자기장, 자기장 좀 맞아봐.
안 뒤집히게.
오, 파워풀 하시네. 이, 어떻게 해야 되나?
야, 자기장 왜 이렇게 빠르냐?
멀어서.
자기장이랑 똑같이 가는데, 지금 속도가? 차랑?
오, 진짜 빠르네, 근데. 멀어서, 진짜 멀어서 그런가?
아, 좀 먹으면서 가자. 야, 뭐야.
어어어.
야, 이씨.
이 새끼들이가.
쟤는 죽겠다.
죽은 거죠, 거의.
아, 왠지 패밀리건님 통수 한 대 맞고 추락했습니다.
어,
이렇게 약간 나올 것 같은데.
아, 운전병 뭐로 믿고.
저 뚜껑 없어가지고.
뚜껑이 없어가지고.
노 뚜,
진짜.
들이대.
아, 가다가 반은 죽겠는데?
저에게 구급상자 네 개가 있습니다, 여러분. 메딕이 될게요. 어, 이 속도라면 안전하게 갈 수 있겠네요. 쇼핑이 딱 그 라인이에요.
바로 가야 돼.
밀베 다리 백 지키고 있을 것 같은데. 아씨.
네, 바로 가야 돼.
아니,
뭐, 들렸다 갈 시간이 없어.
이쯤에서 기름 한번 넣고.
내가 낼게요.
어려운 길을 택하시고.
아, 보트, 보트. 제발.
안 되면 헤엄쳐서 가자, 그냥. 어, 지금 정면에 보트 아닌가 저거?
원이,
아니네. 잘못 봤네.
원이 밀베, 어? 와.
저 왼쪽에 사람 아닌가? 풀인가?
난 여기요.
노포트. 운전 잘하시.
문 열려 있고요.
Oh my god.
아까 강남 애들은 다 죽었겠지.
아직 안 뜬, 어, 밖에 뜨네.
근데 강남에 있는 애들 차 구해가지고 보고 있을 수도.
야, 보트 진짜 없다.
타고 갔나?
어, 누가, 어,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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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어, 바로 옆에 있었어.
야, 이거 어쩔 수 없다. 가자.
예. 어, 차 안에서,
아, 근데 이거 회복할 때 그냥 가만히 있어야 회복이 빠르던데. 헤엄치면서 가면은 회복이 너무 느리던데.
야, 쟤네 온다. 쟤네 온다.
중식이야?
검문소도 있고. 어, 쏜다, 쏜다, 쏜다.
어, 어쩔,
다리에서 쏘나?
아마도?
난 최대한 가봐야. 일단 안전지대 안은 들었으니까.
시간, 시간 충분할까? 한번 방향, 방향 좀 못 잡고 계신데?
오, 나, 나, 그 뭐지?
아, 쏜다, 쏜다, 쏜다.
시프트 뺐다가 껴봤거든?
어,
잘 돼. 뭐, 어,
됐네, 그럼.
뭐 쓰레기 때문에.
나 교환 요청했는데? 취소해야 되는데?
하면 되지.
사람의 문제였어.
<clears throat> 전 사자마자 D 버튼 아예 안 돼서 버렸는데.
아, 쟤네 우리 쏜다.
오, 아예. 나 이거 뽑았는데, 와, 좆된 건가 했는데, 끼워졌는데 되네.
근데 님 피가 그렇게 되긴 했어.
음.
음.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피- 내 피가 이렇게 돼 있더라고.
그래, 내가 살린 거야, 그래도. 바다 안 들어갔으면 다 죽었어. 일단 보트 옆으로 와봐. 여기.
보트 타야?
많이 안 타. 파악 좀 하게.
아, 나 쏜다.
예.
돈이 뚜껑 어디 갔어?
오, 나 쏜다.
없어. 뚜껑 사라졌다니까.
뚜껑 증발.
전 뚜껑이 없다.
이거 내, 내 유물 하나 먹고 가. 바다에 뿌려, 뿌렸어, 지금.
뭔데?
제가 구상 좀 뿌려드릴까요?
어, 이거 좋아.
제가 구상 좀 뿌려드릴게요.
뭐야, 수중에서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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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먹을 사람 먹어. 아, 팔 배나. 아, 사 배나.
갑시다.
자, 다들 구상 드세요.
잠깐만, 숨 한 번 참, 숨 한 번 쉬고 가죠. 한 번에.
저도 숨 좀.
올라갑시다.
어, 쟤네, 쟤네 쏠 때 가자. 빨리 가자.
어, 지금, 지금, 지금.
갑시다, 갑시다.
어.
이제 이, 이중 몇 명만 사는 거지 않, 않아요?
아니야, 이 정도면 우리 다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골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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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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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야, 쟤네 우리 쏜다. 다시 들어와, 다시 들어와, 다시 들어와. 물속으로 들어와, 들어와.
아야, 몰라, 몰라, 그런 거 없어.
아, 들어와, 들어와. 뒤져.
아야, 못 맞춰, 못
오,
진짜, 진짜 뒤진다니까.
맞춰, 못.
난 뚜껑이 없다고. <laughs> 나 쏘지 말라고 미친놈아. 뚜껑 없.
나 멀리, 최대한 멀리 갈 거야.
지금 차 불나는 쪽에 애들 있는 거야.
음, 죽기 싫어.
야, 씨.
아, 연막 좀 주, 주지. 연막 뿌릴 수 있는데. 아, 씨, 아쉽네. 응사할까요?
아, 쟤네 어디 쏘는 거야? 아, 응사하지 마.
다리 위, 다리 위.
응사하지 마. 야, 쟤네 우리 쏜다.
오, 오.
조심해, 조심해. 잠깐만.
저기 언덕 위에서 쏘네.
아유, 쏘지 마요.
존나 뛰어.
쟤네 지금 검문소잖아.
난 살고 싶어.
우리 쏜다.
나 한 대 맞으면 골로 가.
어, 물속에서 못 먹어요?
여기 이쯤 되면,
구상?
어, 됐다. 내 못 먹어요.
넘어가요.
저 아까 차 안에서
또 앞쪽 쏘고 있다.
어우, 살았다.
앞쪽 쏘고 있다.
어, 그니까, 이때, 이때 넘어가야 돼. 일단 회복하고.
넘어, 넘어가요.
야, 와, 넘어와서도 반대쪽이네. 일단 가자.
집 털려 있어요.
씨, 개거지야. <laughs> 아이템. 완전 개거지에다가 에이케이 탄이 없어서 에이케이 못 쓰겠다.
차고에서 우리 반대쪽으로 가야 돼.
사십 명 그래도 제법 많이 살아남았는데?
아직 저기, 여기가 안 걸쳐, 여기가 아직 안 넘어왔잖아.
아, 그런, 그렇네.
이번에는 한 이십 명 줄어들걸?
이번에 저쪽 다리 지키는 애들 대박 터지겠네.
지금도 대박인 것 같아. 어, 뒤에 보트야. 뒤에 보트 온다. 우리 뒤로.
그러면 이제 마중,
잠깐만, 쟤네 어디로 올라오지?
어, 다리 쪽으로 가네요.
아, 다시 간다. 반대쪽으로 가네, 쟤네. 또 넘어가네, 아예.
두 대 가네.
두 개, 두 개 가네.
어, 두 대 가져가네.
저것도 괜찮은 전략 아니에요? 둘 중 하나.
괜찮은데, 이제, 저기에 애들이 더 많으니까
어, 차량으로 한 명 조졌네.
위험하죠. 야, 우리가 차를 구하면 우리가 더 안전한 거고.
차가,
오토바이, 바이크 하나, 내 앞에.
바이크 하나?
이 인승. 아, 나 구해올게. 거기라도 구해올게. 빨리 타봐, 한 명.
어, 저기 레, 다시아 있는데?
어디?
이쪽. 여기서.
어, 빨리 타야. 그거 빨리 타. 우리 가야 돼.
아니, 아니, 좀 더 내려가야 돼.
일단,
밀베에 가까워요.
어, 나 뚜껑이 있어. 너무 슬퍼.
밀베 쪽 앞에.
이게 시프트가 잘 되는 건가, 안 되는 건가?
밀베 앞에?
제가 타고 갈게요. 두 명 먼저 가요, 그냥. 뭐지, 권님 저희 뒤에 붙어있죠?
이 집에 있을 것. 네.
응, 붙으세요.
나 갈게요, 그럼.
응, 고고고.
아, 차 많네.
권님 오시고.
네. 맞습니다.
타타타타타타.
노뚜껑 가진 거란 사십삼 발밖에 없네.
사진 찰랑찰랑한 머릿결을 가지셨네.
<laughs> 빨간 머리 아니어서 다행이다.
일단 보고 가자.
저희는 빨리 돌아가야 돼.
뭐야, 나, 스포, 아니, 사이트도 없네.
나도 없어.
어, 여기 그 거기가 되겠네. 저기 위에 위에가 자리 개 좋네요. 아, 저기 너무 싫은데.
여기 동파?
아직, 아직 몰라.
이거, 약간 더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있는데, 바꿀까 말까?
뭐.
네, 이거, 약간 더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있거든.
마음에, 마음에 안 들면 바꿔.
바꿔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그냥 바꾸는 게.
저희도 원 보고 더 움직이죠.
음. 어, 잘못 썼다.
뭐하냐, 진짜.
아우, 진짜.
가야 되네.
어, 북, 북쪽이다. 여기?
먹을까?
가실래?
저희 가도 근데 저희가 유리한 자리, 유리한 자리는 아니에요. 건물 안에 들어가야 돼.
배율도 없고, 네, 배율도 없고 템도 없어서. 갈래?
일단 가자, 그럼. 뒤에도 있다.
오른쪽 위.
응.
건님 운전, 운전. 아님 자리 비켜주세요.
저 운전
뭐야, 이거?
오른쪽에서 소리
뭐야, 이거.
여기 내려갈 수 있나?
거의 추락이죠.
뭐야, 우리 건물 안에 들어갈 거야.
추랑이다. 어, 뭐야, 이거.
이 속도를 가지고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헬멧 오면 말죠.
오씨.
오, 차를 숨겨두죠.
여기도 한번, 여기 한번 털렸다.
차를 잘 숨겨두죠.
음.
여기 한번 털린대요.
어휴, 혹시 뚝배기 있나요?
없어요, 없어.
지금 뚝배기 없이 찰랑찰랑한 머릿결 자랑한 사람이 두 명이나 있는데?
탄만 있으면 그냥 사이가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
저 탄 있어요.
A, 에이알 아예 없으신 분 다 하나씩 있으시죠.
지금 저도 칠 탄이 없어서 에이알이 있는 듯 없는 듯. 그런데.
저 이거 칠탄 있는데. 에이케이 백오십 발 있는데.
저요, 빨리.
저희 한 이 킬하고 일 등 하면 좋겠다.
머리야, 머리 그냥 박고 있어야겠다.
네.
회복템도 없는데 시비 걸다가 터지면은 회복도 못해.
수류탄으로 바꾸고
저기 S, 에스이에스 언덕 뒤쪽에서 소리 났어요.
원이 이제 도착하셨.
아, 이쪽에서 맞는 각이 나오네. 아까 건물이 조금 뭐야 이거. 아씨. 사, 밖에 상, 살펴보기가 힘드네.
우리 지금 강북에서 여기까지 온 게 대단한 거야. 네 명이 다. 어!
오, 중심이야.
오!
와, 자리.
이
위에서
이제 여기
정도면은
내려오는 애, 위에서 내려오는 애 잡아야 돼.
내려오겠다.
어느 방향에서 내려오는 거야? 이쪽?
아, 제일 위여. 아, 딱 한 번 말하면 알아야지.
에이, 그 서로 나, 나눠, 나눠서 봐야 될 거 아니야, 나눠서.
우리 같이 한 게, 같이 한 게 얼만데, 우리. 아, 근데 우리 여기 너무, 너무 퍼져 있어갖고, 오다가 애들 죽길 바래야 돼.
우리, 우리, 우리 희망은 보니까 마지막 한타 싸움 때 이겨가지고 일 등 하는 수밖에 없어 보이는데?
자리, 자리 어차피 한 번 더 걸칠 거니까. 기적같이 해야 돼.
아니면 여기 막 뛰어 들어오네, 헐레벌떡 뛰어 들어오네, 잡아가지고 아이템 먹고 나가는 그런 시나리오.
어, 차라리 안에 그냥 가만히 있어도 돼. 어차피 먹으러 오는 애 있을 거니까. 굳이 나가서 안, 안 잘리고.
여기 입구 몇 개예요, 입구? 두 개인가?
세 개, 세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세 개?
세 개, 세 개.
그, 들어, 사실상 들어온 입구는 세 개인데, 여기 들어와야 되니까 어차피.
그러면 이따 입구, 입구 두 개는 지키면 되겠네, 입구 두 개.
나 입구 하나는 막을 수 있거든. 우리 어차피 뚜껑 다 날라가갖고 밖에서 못 싸워. 나도 지금 다 깎였어. 육십사 남았어.
어우, 음.
그지야, 상그지, 상그지.
십 초.
지금,
우리가 언제 브이오에서 이겨본 적 있어?
아, 그건 그렇죠. 이때까지 지금 아이템 먹은 게 인벤토리 다섯 종류로 내려가지라.
음.
어, 뭐야, 쏜다, 우리.
어, 저기 내려와요.
어, 내가 보였나?
에스이 방향에서 한 스쿼드 내려와요.
그러니까, 아따니 보인 것 같은데?
아, 시윤님 나가지 마요. 바로 보여요.
내가 보였나? 안 보일 텐데.
어, 시윤님 오른쪽 조심하세요. 돌
아따니 보였으면 이쪽 방향 아니야, 애니?
어, 계속 내려와요.
그렇죠.
세 명째 내려왔어요.
근데 그쪽에서 쏠 각이 거의 없는데.
세 명 내려왔어요.
어? 어디 얘기하는 거야?
아, 그쪽 얼굴 빼지 마세요. S 방향. 이제, 이제 다 내려와서 한 바퀴 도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네, 이, 이, 이렇게 해서 여기 가려는 것 같아요.
그럼 있어요. 그냥 건물 안에 있어요, 우리.
이렇게 해서
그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소리 이빠이 켜놔요. 발소리 잘 듣게.
제발, 자기장.
이제 자기장 운빨밖에 없다. 그래도 우리 중심인데 우린 잡히겠지.
어, 바로 오른쪽에 가고.
아씨,
아, 약간
괜찮.
아깝게 하나 걸치네.
걸리는데?
우린 걸려.
우리 독립 딱 자리가 걸리는데?
아따니.
잠깐만, 우리 건물 뒤에 막아야 돼. 뒤에서 들어오는 애 있을 거거든?
뒤에 지금 바로 앞에 카구팔 소리 나.
우리 쪽 입구 막아야 돼, 독립. 우리도.
네네.
내가 뒤에 보고 있을게요.
이거 철조망 뭐지 이거? 그거 가드 되나 이거? 언패물로 쓸 수 있는 철조망인가?
안 될걸요?
그거 안 돼, 안 돼. 엎드리는 건 되는데 안 돼.
음.
오른쪽 다 뚫려있어.
아니, 이렇게 하면 총구 보이네.
아, 그렇네. 그것 때문에 쏜 건가? 총구 때문에?
오른, 야, 아까 걔네들이 돌아가는 것 같아요.
왼쪽. 일단 엔더블 쪽.
지금 돌아.
아직 S쪽 있다. 바로 앞에도 있네.
오른, 오, 바로, 어, 애니 방향.
예, 그,
우리, 우리 집 쪽으로
저희가 쏘는 거 아니죠? 다.
야, 우리 아니야.
들어오겠다.
건님 잘 봐야 돼요. 우리 우리가 중요해.
제가 쩌는 각으로 보고 있어요.
십 초. 이제 슬슬 오겠는데?
열 명. 열 명 남았어.
저희가 마지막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저희가 진짜 자기장 타면서 가야 돼요. 얘네 들어 못 들어오게 막아야 돼. 무조건.
우리 오른쪽 집, 그 들어간 거, 그쪽에도 집, 집인가? 뭐죠 이거 건물?
송전탑 들어왔다, 들어온다.
들어왔어요.
내가
아, 한 명 기절했는데. 아닌가? 저, 저 기절.
잠깐만.
한 명, 한 명 더 있어요, 한 명 더.
일단, 일단 제가 살릴게, 제가.
야, 뒤로 갔어, 뒤로 갔어.
아, 못 살려, 못 살려, 이거.
못 살려. 버려, 버려, 버려.
자기장 와라.
아!
한 명 더, 왼쪽에 한 명 더 있어.
의, 의,
왼쪽에 한 명 더 있어.
어.
저 의료 키트 있어요.
바로 오른쪽에 우리.
저 이배랑 의료 키트 있거든요? 살짝 걸쳐서 죽을 텐데.
잠깐만, 왼쪽에 둘이야. 왼쪽에 둘이야.
오른쪽엔 안 보여, 지금.
어, 어, 저희, 저희 바로 왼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알아요. 그 왼쪽에 둘이에요, 지금.
저한테 의료 키트 있는데 한 명 드시는 거. 오발, 오, 오탄 많이 있고.
오까 거기 엄청 그
지금, 지금 키트 먹을 시간이 안 돼요. 지금부터.
우리 왼쪽을
왼쪽에 둘이고, 우리 셋이고.
나머지는 어디 있지? 건물 안에?
붙었다, 붙었다.
어, 걔네들이 쏘나 보다, 저쪽.
기절. 저쪽 능선 쪽. 이 애니, 애니 방향, 애니 방향 언덕 쪽.
아저씨, 이거 다 먹어.
어차피 쟤네도 와야 되거든? 잘 들어요? 지금 제 건물 바로 왼쪽에 하나 붙어 있고, N 방향 철조망 뒤에 하나 있고,
네.
저기 언덕 위에.
애니 방향 언덕 쪽에 한 파티 있어.
저기, 저기. 삼십 쪽 보셨죠? 저기, 껴있는 애.
일곱 명?
시윤이.
저요?
아니, 아니, 시윤님 얘기하는 거.
지금
저기,
얘네 나올 거야, 이제. 왼쪽에
이제 우리는
네 명
붙은 애.
어디로 가요?
남았어. 우리 오른쪽으로.
오른쪽 볼게요.
다시아가
오른쪽으로 나가면서, 오른쪽으로 나가면서 언덕에서 내려온 애 잘라야 돼.
음, 나. 어, 언덕에서 쏘는데요? 언덕에서 우리 보고 있어.
네, 알아요, 알아요.
가자, 가자, 가자. 내가 잠깐 갈게.
언,
아이.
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언덕, 언덕. 송전탑으로, 송전탑으로 뛰었어.
아, 저기 있네.
오케이, 한 파티 남았다.
한 파티.
어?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남았어.
남았어.
마, last one, last one.
한 명.
잠깐만.
어, 송전탑 쪽, 송전, 아이, 그거 뭐지, 삼백삼십구 쪽에서 던진 것 같은데?
아, 저희가 또,
내가 던진 거야, 내가 던진 거야. 잠깐만, 나 다시 세, 다시 세울게.
아.
어.
어, 왼쪽에서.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철조망, 철조망.
벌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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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나 오른쪽 언덕 돌게, 언덕 돌게.
아, 아.
있다, 있다.
계속 쪼고 있을게, 그냥.
오케이.
어, 아니, 이걸.
영 킬 일 등.
영 킬, 영 킬, 영, 영 킬, 영명주 일 등.
야, 나 오 킬.
<laughs> 총 몇,
영 킬, 명, 명중률 영.
누, 그럼 우리 한 명 죽이고 이긴 거예요?
와, 나 오 킬.